엘리야야, 엘리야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수년 동안 이스라엘에 비와 이슬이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에는 오랫동안 가뭄이 있을 것이다. 너는 여기를 떠나 그릿시냇가에 가서 숨어 있으라. 내가 너를 먹일 것이다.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그릿시냇가로 가서 숨어 있겠습니다. 영차, 영차. 이쪽으로 가면은 그릿시냇가가 있겠지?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먹이실까? 시냇가에서 무엇을 먹을 수 있지? 아, 여긴가 보다. 여기가 그릿시냇가구나. 드디어 도착했네. 우와, 물도 많고 물도 깨끗하네. 여기서 쉬어야겠다. 아, 잠깐 좀 쉬어볼까? 까마귀야, 까마귀야. 까, 까, 네 하나님, 까. 저기 그릿시냇가에 가면 엘리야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네가 가서 엘리야에게 빵과 고기를 가져다 주어라. 까, 까. 알겠습니다, 하나님. 까, 까. 엘리야는 어디 있을까? 까, 까. 저기 있는 사람이 엘리야인가 보다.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볼까? 까, 까. 저기, 저 하늘은 뭐지? 까마귀 같은데? 아, 하나님이 빵과 고기를 주셨구나. 아우, 빵 맛있다. 이제 고기도 먹어볼까? 아우, 아우, 고기도 맛있네. 빵과 고기 너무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시냇가의 물도 점점 말라가는구나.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아, 물이 이제 다 말라버렸어. 어디로 가야 할까? 큰일이네. 어떻게 하지? 물이 없어. 어떻게 해?
목이 말라. 먹을 것도 없어. 어떻게 해야 하지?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 큰일이야, 큰일.
목말라. 배고파. 힘들어. <laughs>
목말라, 배고파, 힘들어. 목말라, 배고파, 힘들어.
자, 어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서 물을 찾아야 돼, 물을. 물을 찾아야 내 말과 이 노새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여봐라, 빨리 물을 찾아라.
아합 왕은 자기가 기르는 말과 노새를 위해서 물을 찾으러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아유, 우리 마실 물도 없는데. 그러게 말이야. 나도 물 마시고 싶은데 우리 물이나 좀 주지.
그런데 저기 앞에 누가 나타났어요.
아니, 저 사람 누구지? 많이 보던 사람 같은데. 엘리야인가?
진짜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 나타났어요.
엘리야, 엘리야 너지? 너 때문에 이스라엘이 힘들잖아. 네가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거지?
아합 왕이시여, 내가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이 바알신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너 때문이야, 엘리야.
아닙니다, 왕이시여. 그렇다면 이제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오게 하십시오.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은 갈멜산에 모였어요. 바알 선지자 너희들은 나무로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제물로 올려라. 대신 나무에 불은 붙이지 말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불러라. 바알이 진짜 신이면 바알이 불을 내릴 것이다.
<laughs> 우린 숫자도 많고 바알신도 진짜야. 우리가 바알신 이름을 부르면 바알신은 하늘에서 금방 불을 내리실 거야. 맞아, 맞아. 우리 빨리 나무로 제단을 쌓자. 그리고 송아지를 올리자. 짜잔! 하하하하하. 이제 우리 바알신을 불러볼까? 어서 빨리 불러보자.
아니, 어떻게 된 일이냐? 바알신이 응가하러 갔느냐? 바알신이 자고 있느냐? 너희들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어허, 어떻게 된 일이지? 그래, 우리 더 열심히 해보자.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하늘에서는 불이 내리지 않았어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모두 가까이 오라. 엘리야는 돌 12개를 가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돌 제단 위에 나무를 쌓고 송아지를 제물로 올렸어요.
번제물과 나무 위에 물을 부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3번 물을 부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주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주 하나님이시다. 그가 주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만세!
하나님 만세!
도망가는 바알 선지자를 모두 잡아서 죽였어요.
아니, 뭐라고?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죽였다고? 정말이냐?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죽였어? 세상에 이럴 수가. 여봐라! 지금 당장 엘리야를 잡아서 죽여라!
이세벨이 나를 죽이러 가는구나. 멀리 도망가야겠다. 그래, 이 로뎀나무 아래서 좀 쉬어야지. 아, 힘들어. 하나님이 물과 빵을 주셨네. 냠냠냠냠냠냠냠. 아, 좀 쉬어야겠다. 어? 하나님 또 물과 빵을 주셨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힘과 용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나를 찾아오너라. 내가 너에게 해야 할 일을 알려주겠다. 그래, 다시 하나님을 만나뵈러 가야겠다.